꽃수레 주니어는 1번부터 8번까지 있어가지고 6종 세트예요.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1번이고요. 1번. 이 아이가 복주머니로 된 2번. 이 아이는 그냥 평범하게 3번. <laughs> 미안하지만 화분은 너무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 꽃 모양도 예쁘고. 이 아이가 4번입니다. 이렇게 좀 둥근 모양이죠. 예, 둥근 모양 4번. 이 아이는 더 둥글어요. 예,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괜찮죠? 이렇게 안에 모양도 이렇고, 얘가 6번. 아, 사랑스러운 7번. 7번 이 사각분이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사각분이 참 좋죠. 정리하기 좋고, 예, 정리해 놓으면 예쁘고. 이 아이가 7번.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색깔 보세요. 색깔. 아, 어쩜 이렇게 색을 입힐 수 있을지. 7번. 저는 개인적으로 7번. 이 아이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1번부터 8번까지 6종, 가격은 1종당 18,000원입니다. 감상해보세요. 너무 예뻐요. 짜잔 짜잔 짜잔. <laughs> 이 아이가 7번이에요. 예, 이렇게 폭풍 분갈이 하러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요 앞에 스프레이가 보이죠? 요 아이들은 균, 충, 그러니까 세균 잡고 벌레 잡는 그런 스프레이인데요. 보시면 친환경 무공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자바킬이나 균킬 같은 용도로 쓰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쌈채 운영하시는 농장 사장님께서 개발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쌈채는 우리가 먹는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농약을 함부로 쓸 수 없어서 이렇게 친환경 무공해를 개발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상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쓰셔도 되겠고요. 이런 아이들은 미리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는 거죠. 저는 이렇게 분갈이 시에 흙 먼지가 이렇게 나잖아요. 이렇게 뿌려주고 저는 분갈이를 해요. 야, 친환경이니까 이렇게 맨손으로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저는 맨손으로 하는 걸 좋아해요. 뭐든지. <laughs> 이렇게 먼지 안 나게 뿌려주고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는 것이니 안심도 되고, 이렇게 섞어서 균이나 충이나 섞어서 쓰시면 좋아요. 좋다고 하시네요. 저도 이렇게 섞어서 쓰기 시작했는데요. 분갈이 끝나고 마사 위에 뿌려주기도 해요. 저는 여름에는 이렇게 많이 저는 사용을 해요. 봄, 가을, 겨울에는 그냥 물로 하는데요. 여름에는 이렇게 자바킬도 저는 이렇게 쓰기도 했어요. 자바킬도 흙 배합 만들 때 이렇게 섞으면 마음의 위안 <laughs> 예방을 했으니 괜찮을 것이다. 위안을 삼고 분갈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힐링다육에서, 울산 힐링다육에서 잎꽂이를 샀죠. 근데 집에 온 지 일주일 만에 이렇게 분갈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참 게으르죠. <laughs> 그래도 재밌습니다. 요 다육이 같은 아이들은 말라도 상관없죠. 말라도. 아이고, 지저분합니다. 뭘로 닦아줄까? 닦아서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스프레이하니 이제 흙먼지가 이렇게. 이거는 제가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울 때 배합해 놓은 거죠. 산야초, 마사, 펄라이트, 훈탄, 질석, 다육이볼, 상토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런 콩분에 심을 때는 아시죠? 좀 영양분이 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상토 비율을 조금 더 올려서 심어야 된다는 거. 저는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수레 주니어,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 <laughs> 콩분은 제가 많이 안 심어 봤거든요. 어떤 아이 먼저? <laughs> 행복한 대전 행복한 꽃그릇과 울산 힐링다육의 콜라보? <laughs> 재밌죠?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불매마사로 배수를 하겠습니다. 여름에는 배수층을 높이 하는 게 좋다고 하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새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오, <laughs> 괜찮은데요? 네. 콩분 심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제가 폭풍 분갈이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키핑장으로 안 가고 베란다에 놔둘 생각이에요. 제가 지금 키핑장을 2주 넘게 못 가고 있어요. 시간도 좀 내기도 어렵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움직이기도 그렇고 해서 키핑장 아이들 걱정되는데요. 이번 주에는 꼭 가보도록 해야겠어요. 걱정되죠? 이건 소림마사로 마감 복도를 해주고요. 아우, 예쁘네요. 꽃수레 주니어가 안 작은데요. 이 잎꽂이를 울산 힐링다육 잎꽂이를 심었는데 안 작죠? 꽃수레 1번. 야, 괜찮은데요? 아우, 이쁘다. 이게 오팔리나 같아요. 이렇게 놓고 또 꽃수레 주니어 1번을 다 써야겠는데요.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이렇게 이쁠 수가.
네, 뭘 심어줄까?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심어볼게요. 아이고, 막 지금 잎이 떨어지는데요. 괜찮은 거죠? <laughs> 괜찮을 겁니다. 이름은 몰라도 이쁜 아이. 이름은 알면 좋겠지만 몰라도 상관없죠. 이렇게 이쁜데. 아이고, 아, 참 힘드네요. <laughs> 잎이, 이런 잎꽂이 해야겠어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들. 왜 그렇죠? 왜 이렇게 잎이 떨어지지? 물도 안 줬는데. <laughs> 그래도 남아있는 아이들이라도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이쁘다. 제 눈에만 이뻐 보이면 어떡하죠? 이게 영상에서도 이뻐 보여야 되는데 제 눈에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큰일인데. 네, 이렇게 정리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와우, 이뻐요. 아우, 진짜 이쁘다. <laughs> 보글보글. <laughs> 뽀글뽀글이. 아우, 지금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뽀글뽀글이. 배수층 좀 높게 하고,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예, 요 아이. 하엽 좀 떼주고. 와, 이쁘다. 파랑이 확실히 이뻐요, 화분이. 파랑색이. 아우, 조심스러워요. <laughs> 아우, 뽀글뽀글 이뻐. 아우, 예뻐라. <laughs> 미치겠다. 너무 이쁘죠, 뽀글뽀글. 아우, 세상에. 아, 아니구나. <laughs> 모모, 모모 미니미. <laughs> 아닌가? 뽀글뽀글이죠? 아, 왜 헷갈려? <laughs> 맞습니다. 뽀글뽀글이에요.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아우, 선택 잘했어요, 화분. <laughs> 다음에 모모 2번. <laughs> 아우, 신나. 너무 좋아요. 이거를 지금 분갈이가 지금 밀려가지고 제가 일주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걱정이 앞서는데요. 그리고 모모 이번에는 어떤 아이를 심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끼고, 요 아이. 요 아이가 우리 집 와서 잎장이 두 개인가 지금 떨어졌어요. 그래도 심어 놓으면, 잘 크겠죠. 새액이 들어가니까.
아유, 와우. 예. <laughs> 어떻게 이게 이쁨이 잘 표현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이뻐라. <laughs> 아이고, 화분이 아주 그냥 멋들어져요. 화분이. 예. 그리고, 예, 뽀글이. 동그란 뽀글이. 제가 지금 분갈이 하는 게 지금 다 키핑장에 가가지고 집에서 하기가 약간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요. 아이고, 이 아이는 자구가 하나 나와 있네요. 이 아이는 좀 큰 데다 심어줄까요? 그래야 되겠다. 이 아이는 좀 큰 데다 심고요. 요거 이 아이 심어야겠네요. <laughs> 이 아이는 자구를 뗀 아이 같아요. 잎꽂이가 아니고. 네, 한번 열심히 잘 키워볼게요. 아이고, 이뻐라. <laughs> 세상에. 이거 내 눈에만 이뻐 보이면 안 되는데 큰일인데요, 이거. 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이뻐 보이나요? 어때요? 지금 저는 너무 예뻐요. 사랑스럽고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요. 아, 요 아이는 여기다 심어야 되겠네요. 모모. 좀 큰 데다가 좀 많이 크라고, 네, 심어줄게요. 집에 있는 작은 분들 다 동원했어요. 그냥 풀분에 심어주기가 좀 그런 거 있죠. 좀 예쁜 화분에 심어서, 아우, 저도 그분 힐링다육 사장님 마냥 귀하게 키우고 싶은 거예요. 풀분도 그렇지만 예쁜 화분에 심어놓으면 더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행복한 꽃그릇을 다녀왔답니다. <laughs> 너무 좋네요. 너무 완전히 콩분은 아니고 이렇게 약간 미니분에 심어도 애들이 되는데요. 저는 잎꽂이라고 그래서 콩분에만 심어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화분 선택을 너무 잘했어요. 아, 예쁘다.
아우, <laughs> 아우, 자구 여기 있어요. <laughs> 자구, 새끼. <laughs> 이렇게 있답니다. 아이고, 복토해줘야죠. 복토는 소림마사. 제올라이트도 있어요. 제올라이트가 방습, 제습 그런 게 탁월하다고 하시는데, 예, 저도 조금 쓰던 게 있으니까 좀 다음에는 그걸 써보도록 할게요. 모모예요, 모모. 진짜, 아, 끝내준다. <laughs> 이 아이도 모모에 심어줄 아이가 큼닥한 아이가 있네요. 깔만 깔고 중간 마사 넣고, 예, 배합 넣고, 이거는, 예, 조심조심. 이름은 모르지만, 예, 이 아이를 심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분갈이도, 예, 3편에 나누어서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해요. 제가 맞들렸어. 1, 2, 3편. 1부, 2부, 3부. <laughs> 오늘은 이렇게 화분 소개랑 콩분, 예, 심는, 예, 모습까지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와우, 모모. 이야, 모모, 아우, 끝내준다. 아우, 모모를 더 살까봐요. 어머, 진짜. 이게 웬일이야. 예술이다, 모모. 아, 진짜. 예쁘게 다 심고 나서 예쁘게 진열해 놓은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얼마나 예쁜지 평가 좀 해주시고, 예. 화분도 많이 구매해 주시고. 예쁘죠? 이 화분이 모모예요, 모모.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모모거든요. 와우. 그리고 요거 제가 행복한 꽃그릇 처음 갔을 때 줄줄이라고 하더거든요. 이 아이가 진짜 가격이 싸고 예뻤어요. 지금 키핑장에도 줄줄이가 있거든요. 큰 아이가. 근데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줄줄이. 줄줄이가 또 한 6개? 예, 세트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일 쌌던 것 같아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근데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너무 이뻐요. 그래서 예, 줄줄이도 몇 개 더 가지고 있으려고 하고요. 여기는 어떤 아이를 심어줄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 아이를, 예, 손에 잡히는 대로. 이 아이입니다. <laughs> 이 아이입니다. 아우, 줄줄이도 예쁘다.
줄줄이 어때요? 줄줄이. 큰 화분도 있고요. 롱분도 있어요. 줄줄이 사이즈가, 시리즈가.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하다는 거. 얼마인지는 생각이 안 나는데요. 이 줄줄이가 제일 가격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트로 갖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예, 줄줄이가 되게 싸웁니다. 지금 분갈이를 8개 했는데요. 하나를 더 해볼까요? 어디다 할까요? 여기다. 이게 꽃수레 주니어 몇 번이었죠? 예, 방금 찍고도 기억이 안 난답니다. 이렇게 배수층을 깔고 앞면을 보고, 요거는 어떤 아이 얼른 잡혀라. 예. 예. 핑클루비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요 아이를 예. 예쁘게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 눈에 지금 예쁘게 보이는데 이렇게 큼닥하게 심어주면 예쁘게 잘 클 거예요. 화분이 조금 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화분이 좀 큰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이렇게 같은 색깔이 비슷해요. 잘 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예쁘답니다. 뭔가 이렇게 너무 많아서 <laughs> 마음이 급해요. 예, 화분이 다 있으니, 예, 이렇게. 하나를 더 심어 볼게요. 예. 모모 1번. 아우, 잘 안 보여. 모모 1번을 하나 더 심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는 무엇을 심어줄까요? 아우, 라울 같은데요. 그죠? 라울을 심어볼까요? 라울. 오, 아니다. 얘는 좀 기른 화분에 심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네요. 마침. 이 아이도 좀 크고 <laughs> 고르는 맛이 있네요. <laughs> 천대전송을 이렇게 자구 달린 천대전송을 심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유, 화분 색깔하고 다육이 색깔하고 비슷해서 글쎄요, 어떻게 보실지. 그냥 이렇게 화분이 많으니 심어보도록 하고 키워볼게요. 저는 천대전송도 키우기가 조금 저한테는 좀 까탈스럽긴 해요. 근데 이 아이는 한번 제가 열심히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끝나면 이 아이들 콩콩콩 해줄게요. 아, 예쁘다. 같은 색깔이어도 예쁜데요. 이게 지금 얼굴이 이쪽으로 기울었죠. 이게 햇볕 반대편으로 놓으면 괜찮아요. 이렇게 오늘은 10개가 되겠습니다. 10개 분갈이 했고요. 단체 샷 보여드릴게요. 콩분은 아니고요. 자꾸 콩분이라고 해서 미안하네요. 미니분, 요 꽃수레 주니어, 여기 모모, 그리고 줄줄이, 뽀글이, 모모, 모모, 미니미 이렇게 10개를 심어봤어요. 이야, 참 모모가 이쁘네요. 참 잘 어울리는데요. 예. 꽃수레 주니어 1번, 이 아이도 예쁘죠. 꽃수레 주니어가 참 매력적이네요. 줄줄이도 예쁘고, 아유, 다 예뻐요. 여기 잠깐 돌아서 보실까요? 여기 울산 힐링다육에서 온 잎꽂이들이고, 여기 또 <laughs> 요게 어제 가서 비니네 가서 사온 창, 요 아이가 처음 영상 찍을 때 사왔던 창이에요. 요 아이들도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고요. 여기 일곱이네 놀러가서 사온 칠복수, 이 아이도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고요. 그 외에 또 있어요. 큰일 났습니다. 저 어떡하죠? <laughs> 이렇게 분갈이를 <laughs> 일부라고 하겠습니다. 대전 행복한 꽃그릇과 울산 힐링다육 잎꽂이, 예, 콜라보 1부 요거서 마감을 하고요. 또 2부, 3부 기대해 주세요. <laughs> 미쳐 미쳐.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아우, 진짜 <laughs> 미치겠다. 야, 꽃순아. <laughs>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가만히 좀 있어봐. 사진 좀 찍게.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 미쳐 진짜. 아, 야, 야. 행복아. <laughs> 행복아. 꽃순이 찍어도 괜찮지? 옳지. 또, 또, 또. 야, 행복아. 아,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야, 애기 좀 한번 찍게. 아, 저도. 야, 너, 씨, 행복이 너. <laughs> 아우, 씨.
<laughs>